한마디만 더 해봐? 아, 형, 아.
나노 자리야 가는?
아나! 고고고고고! 주방 빠짐! 안 잡아, 안 잡아. 더러워서 안 잡는다.
아니 붙어서 해야 되는데 뭐가 안 돼요? 아니 왼쪽에 왜 가 있는 거예요? 그 백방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까비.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왜 싸워? 아나컷, 아, 브리컷. 아유, 깨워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나노미! 나노미! 아, 거의 준비. 오케이. 가려보는 중. Nice. GG. 뭐하러 싸워? 어? 이길 거면서. 아, 딜러 좀 해야겠다. 어? 딜러 점수가 좀 마음에 안 드네. 그래, 반대쪽에. 이거 그래컷. 그래컷. 아이, 마스터는 양악하지. 이 정도면 담당일진 아닐까? 나이스. 해주세요.
아나원, 아나, 아나, 아나원, 아나 진짜 원. 나이스. 아, 아깝다, 씨. 어, 교환이다, 교환이다, 교환이다. 오케이. <laughs> 할만한데? 힘만하 진짜, 할만하면 진짜. 아, 아, 나 2판 3death밖에 안 했는데, 씨. 아, 이걸. <laughs> 어질어질하다. 어.
안녕하세요.
아, 왜 자꾸 낮게 잡아줘. 탱커 유저가 진짜 없긴 없나봐. 탱커 했을 때 하이큐를 한 적이 거의 없어.
오른쪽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세? 윈스턴 세게 쳐보실래요?
윈스턴 보는 중.
오른쪽 솔저 1배 뺐고 비트 비트. 오른쪽 솔저.
힐러 이거 밀면 안 되나?
가자. 윈스원 윈스원 사원이.
아나컷.
나이스 한마리.
나이스 컷.
윈스원인데? 나이스. 나이스 깨지마 깨지마.
어, 이거 자폭각 개박인데?
디바 내절 디바 내절. 아나 혼자. 야타 원인데요? 야타 없는데 할만한지 않다. 오른쪽 위에 솔저. 필요 없다.
이거 보러 가면 안 되나? 못 뛰나?
가능. 아나.
나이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오른쪽.
나노, 기다려. 갈래요, 갈래요. 나눠줘봐, 나눠줘봐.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이야. 불이 없는데? 천천히 해봐.
하면 릴레이 되긴 한데.
천천히 내가 밟을게. 천천히 해보자. 나이스, 윈스 없어?
야, 진짜 할만한데?
목표 봐줄게, 목표 봐줄게.
진짜 할만한데?
솔저짤, 솔저짤, 할만해, 할만해. 디바 봐봐. 아, 아나.
아, 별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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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아, 나 힐 밴 먹었다, 힐 밴 먹었다.
나 부착이야. 디바 쪽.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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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부터, 디바부터.
나이스. 아, 개빡세.
할만해요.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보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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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원, 브리원, 아나까지 원.
진짜 다 개핀데.
아나짤, 아나짤.
진짜 싹 다 개핀데.
할만한데. 브리, 브리, 브리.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아. 왜 안 되지? 할만해. 2대2야. 나이스.
어!
거점 한 번만 터치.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우리 밥까지 밥 썼어. 디바펑 나이스. 브리 봐줄게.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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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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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송하나 커.
송하나 짤. 왼쪽 하나 봐드리. 아나원, 아나원, 아나원. 아나짤. 다 같이 준비하자. 나이스. 윈스 잘못 뛰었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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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그냥 세게 쳐봐. 맥크리까지. 나 이거 뛸게. 오른쪽으로. 수면 뺐음, 수면 뺐음. 아나부리 다 뺐다. 천천히 해봐. 탱커 칠래 그냥 뭐냐? 나이스. 요번에 그럼 나누이스로 바뀌었나, 이거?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원, 준비님.
나이스 좀.
때려고 아끼다. 안아보자, 안아보자. 블라인 버티라고 하고 안아보자. 버틸 수 있어. 나 1가네?
그렇지.
윈스, 윈스, 윈스 죽이면 돼요, 이거. 윈스, 윈스. 윈스 잡아봐. 나이스. 오는 거 밀어줄게. 나이스, GG.
오케이. 오케이. <laughs> 딜러 점수 떨구고 탱커 점수 올렸다. 만족. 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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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어.